계란말이는 제가 좀 미쳤어. 오늘 저녁은 이거 소고기를 구워 먹을 건데 집에 방울토마토가 많아서 이걸로 약간 쌈장을 만들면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걸로 만들어서 양배추 쌈에 싸가지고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로 할 수 있는 게 있어?
먹지 마, 자꾸.
말 걸지 마라. 오늘 요리 제목에 대해서 좀 알 수 있겠나? 오늘 요리 제목에 대해서 좀 알 수 있겠나?
그냥 소고기인데?
무슨 소고기? 조심해. 니는 목마를 때 어떻게 하는데? 니는 목마를 때 어떻게 해?
물을 마시는데?
그래? 오늘 밥할 때 목말랐어?
물 부족해? 일부러 자, 딱 되는데 왜?
또 아니야?
사람 빡치게 하는 멘트를 잘하네.
어? 잠시만.
여기다가 씻은 양배추를 넣고
응.
물을 진짜 살짝만 넣었어요. 그리고 요거를 그대로 닫아가지고 쪄주겠습니다. 근데 혹시 모르니까 여기 끝에는 살짝 남겨뒀거든요. 이 상태로 일단 한 오 분 정도 쪄볼게요. 과연. 오! 이 상태로 일단 좀 둬야겠어. 나 새로운 올리브오일 따서 먹어볼 건데 먹을래?
네.
근데 이건 없애야겠다. 여기서 자꾸 뭐가 떨어져서 짜증나.
응, 맞아. 그래도 네가 그렇게
아, 이거 취향 차이라서 근데.
오! 혹시 오늘의 저녁
뭐했는데?
잘 먹겠습니다. 아저씨는 제가 토마토 쌈장을 했는데 굳이 굳이 기름장을 먹는다고 해가지고 기름장을 만드는 중이에요. 이걸 하나 하고 소고기를 하나 올리고 토마토 쌈장을 듬뿍 올려서 이렇게 먹는 것이죠. 기분 나쁘게.
아니, 즐겁게 웃은 거잖아.
짜잔.
밥 나한테 좀 덜었나?
아니?
그런 거 같은데?
띵.
띵.
음.
음. 역시 국산. 한우가.
아니?
뭔데? 돼지가.
오빠, 내가 한번 짜줘볼게, 진짜로.
응? 근데 니한테 처음 쌈 싸받는 거 같은데? 필요한 거 있나? 아무런 조건 없는 쌈이야?
응.
알겠어.
이게 너무 맛있어서 주는 쌈이야.
그래? 난 기름장이 더 맛있는데.
조용히 해.
알았어. 조건 없다.
아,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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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맛있지? 괜찮지 않아? 잘 어울리지?
음, 괜찮네. 음, 음, 음.
내가 그냥 갑자기 생각한 거야.
그래?
어.
어떤 계기로?
아니, 어때? 내가 한 거랑 맛 달라?
똑같아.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가볍게 맞출 것 같은 느낌? 음, 음, 음.
괜찮지 않아? 쌈무랑. 응.
국물 이거 언제 남기고?
저번에 장어 먹을 때.
어우, 장어맛 나네.
장어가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장어 맛이야?
그때 느낌이 기억난다고.
자꾸 근데 고기 두 개씩 먹어, 아까부터. 다 보고 있었는데.
이번 턴 한 번씩 해.
조심해줘. 이 김치 산 이후로 이거 안 먹는다.
먹어. 음, 나 방금 먹었어. 비교에 맞게 먹은 거야.
근데 나 원래 얼린 두부 싫어하거든? 근데 이거는 그렇게 얼린 두부 맛이 안 나네?
음. 그렇네. 양배추 쌈 맛있네, 근데.
응. 산 거, 받은 거, 받은 거, 받은 거, 받은 거. 시래기 받은 거, 토마토 받은 거.
받은 거.
아유, 귀찮다 드립하기도.
그런 생각하는 드립은 썩은 드립이야. 이미 실패했다는 뜻이지. 맛있게 밥을 먹도록 해.
뭐야? 뭐가? 뭐? 빨리 줘.
안 먹어도 되는데 밥.
배부른가 보네.
아, 트름했어. 배부르면 뭐?
<laughs> 아니,
뭐 어쩌라고.
그 뜻이 아니라 공감대 형성. 아, 아 배부르구나 하고 물어보려고 한 거지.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안 보여. 아, 꼴랑 거 보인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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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laughs>
지금 여기 청소 한번 싹 했어요. 물 청소. 세제 풀어가지고 말리는 중이고, 어, 이렇게 하니까 좀 마음이 편해졌어. 그리고 이 안에 있잖아요. 이 안에도 진짜 더럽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세제 뿌려가지고 다 드러내서 닦아줬고, 이제 쪼리를 다 닦아주려고요. 이거를 한 번씩 여름에 이제 중간중간 닦아주는데 신발을 이게 꽤 더러워요. 특히 아저씨 거는 또 맨날 신고 다녀서 진짜 더럽거든요. 이 아스토니쉬 얼룩 제거제 있죠? 이걸로 뿌려가지고 냅뒀다가 물로 헹구면은 깨끗해져가지고 매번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뿌려주면 돼. 이런 데 있죠? 이런 데도 엄청 더러워요. 지금 여기 엄청 때 탔잖아요. 나중에 보면 이것도 깨끗해져 있거든요. 이렇게 그냥 뿌려줘요. 사정없이. 안쪽도 다 뿌려주고 옆에도. 이런 데 앞에 엄청 지저분하잖아요. 이것도 이따가 보면 엄청 깨끗해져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뿌렸는데 좀 특별히 지저분한 부분이 있다. 그럼 그거는 그냥 솔로 살짝 문지르면 되는 거라서, 사실 이거는 집에서 그냥 이렇게 뭐 배달 받을 때만 신는 거라 그냥 가끔씩 세정 티슈로만 닦아줘도 깨끗해지기는 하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한 이십 분? 사실 그 전에 닦아도 깨끗해지는데 이십 분 정도 방치해줄 거예요. 이렇게 아직 안 지워진 부분들은 수세미로 이렇게 문지르면은 깨끗하게 지워져요. 이렇게. 완성.
저희 엄마가 이번에 저희 집 왔다 가면서 쥐고추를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넣고 오늘 간단하게 저녁은 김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매운 김밥. 밥은 그냥 있는 걸로 할 거라서 일단 다 돌려줄게요. 어, 재료는 그냥 햄 넣고 하나 하고 계란 넣고 하나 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 장난 아니야?
응? 벌써?
응?
김밥 다 쓴 건가? 남아있나?
짜잔.
이거 남아있는 거야?
응. 아니 그게 아니라 김이 세 개밖에 없어서.
어. 밥이 남나?
오. 계란. 음. 이게 끝판왕이다.
이거 이래줄게.
잘 먹겠습니다.
아파요.
엄마가 끓여준 비지찌개.
엄마가 준 사이다.
이 누구 엄마가?
모르지. 뭘 더 넣었어?
응. 응.
맛있게 먹자.
아.
맛있다.
맛있지?
음.
이거 소스 찍어서 먹어봐. 음! 맛있지, 소스. 잘 만들었지?
너무 잘 어울린다. 음, 맛있다.
음.
전주의 대략적인 계획을 말해봐라.
없는데? 생각 안 해봤는데?
전주까지 한 세 시간 걸리는 거 알지?
몰라?
응.
응. 세 시간 걸려?
응.
가면서 찾아보면 되겠는데?
<laughs> 전주도 핫한 곳이 많아서 일단 한 여덟 시 출발할 거야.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그래야 열한 시 도착해서 뭐 줄 서고 이러저러 하면 열두 시 밥을 먹을 거야. 밥 먹고 커피 한 그릇 먹고. 내 제인갑다.
그런 거 치고는 너무 안 알아보잖아. 이런 것만 하잖아. 제이 아니야, 오빠.
모든 여행의 시작은 뭔 줄 아나?
계획 세우는 거?
아니, 시간 약속이야. 네가 출발만 잘하면 돼.
오잉. 아, 뭐해.
왜?
숨겨, 빨리. Good. 치워.
살짝만.
치워.
이 정도 집으면 된다, 이거.
치워.
요만큼만.
치워.
말 이쁘게 해.
당장 꺼져.
<laughs> 말 안 하고 있었는데.
그 쉰 김치 맛이 위에 살짝 들어서 그래.
어, 많이 들었어. 어, 솔직하게 말하는 시간인 줄 알았다.
그런 시간은 평생 없을 거야.
아니 근데 아, 나 아직도 천만다행이라 생각한다. 다 같이 있을 때 그렇게 된 거에 대해서. 와, 너무 위험한 순간이었다. 아무튼 뭐 바꿔준다니까 이득이네. 그럼 그것도 색깔이 몇 개 있는 건가? 근데 전주 가면 뭐 먹고 싶은 게 있나?
뭐가 있는지 몰라서 모르겠어.
바빠? 관광단지 그 말고 거기는 이제 우리 막 맨날 뭐 인당 삼만 원 그런 거 말고 좀 맛있는 거 뭐 한번 좀 검색 좀 해보지 뭐.
응, 거기 가면 되지. 아, 해보지 뭐가 아니라 해보라는 거잖아.
<laughs>
어이없네. 그걸 왜 지금 찾아봐.
물갈비 이런 것도 있네.
그거 어디 가나 있는 거 아니야, 물갈비?
너 얘기해봐 이제. 똑같이 얘기해줄 테니까.
나 안 찾아봐서 모른다니까?
만약에 먹고 싶다면 뭐 메뉴가 있을 거 아니야.
몰라?
그거 어디 가다 있는 얘기해봐.
응.
난 몰라라고 했는데?
어, 파인. 그런 거 내가 더 좋아하지.
뭐더냐? 아니야?
<laughs> 진짜 뭐 하는데?
아니야? 네. 그래갖고 그렇지 않았어. 이거 아니야?
싸울 때도 막 너그 같은 경우에는 막 이씨 뭐 그게 뭐 쌍놈의 새끼 하면서 다 한다 해가. 우리
아니잖아. 경상도는 이 씨. 막 이러잖아.
그전에 우리는 온도 체크 먼저 한다 해가.
온도 체크?
그래, 아니 좀 뜨겁나 이러면서 서로 안부 표시한 다음에 하고, 너희는 씨 가자마자 뭐 니가 하면서 멱살잡이 나가고.
그거는 그거는 자기보다 센 사람일까봐 쫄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지, 서로 온도 체크한 다음에 당근에도 그 온도 표시한다 해가.
마치 오빠처럼 말이야.
그런 것처럼 이제 서로의 온도를 확인하는 거지. 그러니까 많이 뜨거워졌다 이러면 이제 진짜 오늘 이제 주먹을 쥐어보자 이거고, 좀 덜 뜨겁다 싶으면 이제 막 또 족보 싸움 하면서 이제 화해하는 거지. 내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에 온도가 높다 보니까
땀 질질 흘리는 거 보니까 온도가 많이 높아 보이더라.
얘기만 하는데도 땀이 나네. <laughs> 출, 출신을 숨길 수가 없다. 엑스밥 알지 그거?
잣밥 출신?
응. 이거 본방이 언제지 근데?
몰라. 재밌는데?
그냥 뭐
딱 좋은데 왜? 두두. 이 완전 네모난 계란말이는 제가 했고요. 이 주먹밥도 제가 했어요.
칼 하나 있어야 되는 거야 얘가?
요거 두 개만 요거 한신포차에서 사왔어요.
칼이 있어야지. 아, 선선 나간대. 웬일인데 오늘 멀리까지 와서 내가 사서 왔다고 좀 그 보람을 고맙게 해주 그
음. 음. 이거 막걸리 잔 좋다 근데 이거.
뜨겁다 뜨거워.
두두.
주스 같은 거 먹으면 괜찮겠네.
어, 그거 그렇게 하면 잘못하면 깨져 깨져 깨져. 이거 하지마. 이거 깨져. 잘 깨진대 이건. 이렇게 섞어.
이런 내구성도 통과 못하면 어떻게 이게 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천구백 원짜리야.
음, 내가 미안한 부분이네.
천오백 원인지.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한신닭발.
아우, 어머.
심한데?
아,
아, 이렇게 해야 될 게 많아.
그냥 기록용이야.
친구한테 자랑하려고 그러는 거죠. 뭔 길어.
딘.
음. 음.
음.
이 맛이다, 이 맛이야. 근데 양념이 맛있는 것 같더라고.
닭발 안 먹어. 유감이네.
왜 뭐하면?
아니 양념을 안 사서.
아니, 양념이 맛있다고.
이게 양념이냐?
응.
음. <laughs> 이게 먹고 싶더나.
응.
에이.
오. 여기 안에 다 치즈. 자.
확실히 부드럽다 닭발이.
그치? 이게 국물 닭발이라서 오래 끓여가지고.
응. 응, 응. 옛날에 논현동에 거기 삼거리 그쪽에 한시포차 있었다 이가. 아마 니 정도 됐으면 못 갔을 확률이 높다 상당히. 내 얘기 듣고 있어?
아니?
국물 닭발은 뼈 닭발도 먹기 편하잖아.
응.
그냥 토도도도 배.
졸인 거는 모르겠는데 확실히 이런 국물을 여보세요?
똥집.
응. 어.
음! 음!
짝짝조름하게 괜찮지?
겉에 튀김옷 입에서 약간 간장 소스네.
그 퇴근길에 그 알지? 퇴근길 동네는 거의 지옥인 거.
아, 알았어. 고맙다고.
그래. 잘해라.
음!
약간 그 제이제이에이 스타일이네. 짜, 짜.
네가 이거를 찍어 먹으니까 짜지. 가야에 옛날 뭐 닭발 어쩌고? 옛날에 우리 집에서 시켜 먹은 지금 배달 막혀서 안 되는데 거기도 맛있고.
응. 소금을 넣은 것이야?
그냥 먹어!
아니, 난 그냥 맛에 대해서 궁금해서 그런 거야. 와이프한테 닭발 먹자고 얘기해가지고 이제 닭발 사서 가야 된다고 하니까 아따 뭐 평소에 그런 소리도 안 하더만. <laughs>
그렇게 노력했다고 지금 말해주는 거야?
응.
가지고 그랬어 그러면?
음. 때론 그러한 술자리보다 더 소중한 게 있는 법이니까.
짜증난다.
닭발은 연애 몇 년 차부터 먹을 수 있겠노? 자꾸 이거 뭐 얘기하다 보면 두둑 끊기쁘고 이러는데 한 삼...
그냥 처음부터 먹어도 되지.
안 되지. 얘기가 안 되는데.
얘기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꼭 해야 되는 거야 얘기? 그냥 먹어. 이것도 맛있다 생각보다.
음. 짜서 그런가 봐.
쥐어 짜줄까?
하지마 진짜. 요즘 옛날에는 솔직히 말해서 이런 것도 다 이거 거시기 처리해줬잖아. 요즘에는 근데 어차피 얼굴이 안 나오니까 눈이라도 있어야 될 거야 이거.
잠깐 했지 잠깐. 그러니까 이걸 보고 얘기하는 거지.
그렇지. 약간 왜냐면 구독자도 한잔 하고 싶을 때 있을 거야. 근데 상대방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상대방을 보지는 못하니까 이러면서 한잔 합시다 이러면서 딱 이렇게 딱 드리는 거지. 한잔 하자. 전주 맛집 검색해야 한다.
아!
어휴, 뭐 아기 호랑이야? <laughs>
알아서 한다고.
이 통마늘 이런 것도 좀 먹어라. 마, 맛이 괜찮네.
먹었는데? 네 코에 쑤셔.
어, 아 근데 이거 안 까. 어쨌든 소신 발언 해줘야 될까 이거. 마늘 끝 끝자발이라 안 깠네. 나 또 마늘 까는 건 전문이다 이거. 내가 마늘 까면 한 세 테이블을 먹을 수 있겠다. 근데 아무런 기술이 없으니까 그냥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뒤집었는데 빼면 콩만 남는 거야.
근데 지금 없어졌다니까. 그 얘기를 지금 왜 하는 거야? 무슨 이
그냥 화제거리 만드는 거야 뭐라도.
그냥 먹으면 안 될까?
아 그냥 먹으면 안 되지. 첫 끼 점심도 좀 중요한 부분인데 그 길거리 안은 꼭 먹도록 하자.
친구야
응?
그만해.
오케이 알았어.
알겠으니까.
내가 네 친구는 아니지.
어, 여긴 처음 봤어.
아 고맙습니다.
짠.
열심히 하자.
짠.
아,
좀 애매해져야겠다 근데. 아, 다 짜보라. 위에 위에 거.
저건.
와, 요즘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아까 말했잖아.
그래.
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인.
맛있게 먹자. 와, 냄새 봐라.
음! 야, 진짜 맛있다.
젊은 사람들 요리 잘한다.
육즙 미쳤어. 육즙 보여?
어우, 막 뚝뚝 떨어진다.
어머.
와 이카노. 욕심이 와 이리 많노?
나 여기 왜 이제 알았지? 이 길을 그렇게 많이 지나다녔는데?
아니, 난 여기 알고 있었어, 이 길을.
나 몰랐어.
이제 그만 얘기해라.
어, 두부 나왔다. 저는 새우 베이컨 말이.
음.
음, 우와, 새우 맛이 되게 많이 나네. 붉은 새우인가?
<laughs> 만약에 일본 가면 그러니까 서로 하고 싶은 게 있을까 이가. 니도 뭐 이제 막 그릇 같은 거 사고 싶고, 날 우리 그때 막 예약 많아서 못 갔잖아. 그 로바다야키가 그 막 생선들 막 다 낀가 놓고 막 하는 거 있다 이가.
아, 로바다야.
그런 데 가고 또 정통 이런 구이를 맛보고.
우리가 진짜 힘들었잖아. 막 짐 들고 오고 막 이러느라.
그렇지.
근데 거기 가가지고 심지어 기다려가지고 거기 또 서서 먹었잖아. 근데 서서 먹어도 맛있었잖아, 거기. 어, 아, 이거 두부를 약간 꿔바로우처럼 튀겼나 봐.
어깨 어깨빵 한번 할까? 난 약간 선택 그런 거에 좀 못하니까 그냥 그 주인장 주는 대로 먹는데.
그게 별로 안 짜. 이거는 어깨살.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오빠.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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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음! 음! 진짜 개맛있어.
내가 와봤어.
누구랑?
우린 잘 모르니까 맛에 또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가.
얘 간.
그래. 내 얘기 듣고 있나?
응.
여보세요? 어.
먹어볼게.
종아리 간 허벅지 다리. 이건 이거는 종아리다.
음!
음! 먹어봐, 제발.
아,
야, 미쳤다 이거.
아 이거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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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간이다.
간 맛이 엄청 많이 난다.
이거 이러면
어? 나 엄마가 어릴 때 눈 좋아지라고 소간 직접 사다가 계란물에 이렇게 붙여줘서 먹었었거든?
불쌍하지 않아?
왜? 이게 종아리?
어,
되게 귀엽게 나온 동그랗게?
맞지? <laughs>
이게 한 마리의 종아리인 거 아니야? 두 개, 두 개 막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조용히 먹어보는 걸 추천할게.
음.
근데 네가 좋아할 만한 맛이야. 근데 왜냐?
진짜 말 그대로 엄청 부드러운 닭가슴살 같네?
음,
약간 소고기로 따지면 안심 같은 느낌이네.
허허허허. 종아리 허벅지.
이거는 허벅지살.
어. 음.
맛있어?
허벅지가 좀 더 나한테 맞지? 닭 다친다.
음. 나는 허벅지, 그 다음에 종아리, 다리.
어, 음.
왜냐면 이거 두 개는 촉촉해. 얘는 살짝 퍽퍽해. 아저씨가 리뷰 이벤트로 받은 푸딩.
아니 리뷰 이벤트가 아니고 봤다 이거 아는 사람이더라고 보니까. 이거는 솔직히 서비스인가 이제?
이것은 목살.
아까 먹으려는데 주문 실수로 못 먹은 거야.
야, 빨리 먹어.
존나 맛있는데?
그만, 그거 내 거야.
어, 그까지 하면 너무 안 돼. 응.
오, 푸딩.
나 이거 두부 먹어도 돼?
야,
야?
개맛있다. 약간 그거 같은데? 그렇지, 이렇게 달달한 걸로 마무리를 해줘야.
그렇지. 그게 코스의 마무리지.
이거. 음.
씨, 배도 배도 안 뽑아주는데 뭘. 일부러 내가 내가 배 할 것 내가 배 할 것 같으니까 일부러 일, 일부러 일부러 구제.
여기 남자 화장실 밖에 있어서 좋아요. 조용히 해. 네 배나 집어넣어. 네 배나 집어넣어.
오케이. 빨리. 일단.
짠. 한 잔. 아니요.